봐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선생님이 실수가 유리수랑 무리수로 나누는 거를 이렇게 한번 미리 써봤어. 자, 그리고 우리가 물론 3학년 때 무리수를 배울 거라서 미리 알 필요는 없지만 좀 문제에서 좀 필요한 감이 있어서 선생님이 미리 써봤고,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 분모는 0이 되지 않는다. 되게 중요한 거니까 암기해주면 좋겠고, 자, 정수는 양의 정수는 자연수라고도 하지. 그래서 1이나 2나 3이나 이렇게 가는 거. 자, 음의 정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얘네들 전부 다 분모가 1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그치? 전부 다 유리수에 들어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처럼 한계가 있는 소수 0.3 뭐 이런 거 10분의 3 이렇게 되지. 그리고 순환소수 0.1212 이렇게 계속 가는 거, 순환마디가 있는 애들은 분수로 99분의 뭐 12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잖아. 그래서 순환소수하고 여기 무한소수, 비순환 무한소수를 우리 합쳐서 그냥 무한소수라고 한다. 그치? 무한소수 전체가 유리수이거나 무리수인 건 아니고 이렇게 나뉘어서 들어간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어. 아, 비순환 무한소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원주율 파이 같은 게 있을 거야. 3.141592 뒤에 나도 안 외웠어? 뭐 이런 거야. 해서 얘는 순환마디도 없고 굉장히 오래 가는, 이거 거의 끝나지 않는 수지, 그치? 이런 수가 무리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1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유한소수도 있지만 순환소수도 있기 때문에 모두 유한소수가 된다는 건 아니지. 모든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다. 자, 무한소수가 순환소수만 있는 건 아니고 비순환, 순환하지 않는 애들도 있어. 그래서 2번 틀려. 3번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모든 순환소수는, 자, 이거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에 속하는 게 맞아. 이만큼은 전부 다 유리수에 속하는 거야. 3번은 맞지. 4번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을까? 얘는 유한소수도 있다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틀렸어. 5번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 그치? 무리수인 것도 있어. 자, 그래서 답이 3번, 5번이 맞겠다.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인 순환소수도 있지만 이렇게 무리수인 비순환 무한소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정답이 3번, 5번이야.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